네, 안녕하세요. 오로지 캠핑 때문에 궁금한 트렁크 사이즈의 이 작가입니다. 예, 예, 오늘 측정할 트렁크 차량은 예, 이천십사 년식 올뉴 쏘렌토입니다. 예, 캠핑을 다니신 분들이 많이 그 타고 다니시는 차종 중에 하나죠. 쏘렌토 자체가 제일 그 트렁크 용량이 크다고 해서 많은 캠퍼들이 이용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 그 지상 주차, 지상에서 차량을 하려고 했는데요. 예, 보시면은 갑자기 비가 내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래서 지하로 내려왔는데 생각보다 지금 소음도 많고 촬영 여건이 좀 좋지 않거든요. 제원상에는 쏘렌토는 트렁크 용량이 천구십구 리터고요. 그리고 산타페는 천십일 리터로 한 팔십팔 리터 정도 용량이 크게 나왔는데, 실제로 줄자로 트렁크 사이즈를 측정했을 때 얼마나 그 두 차량의 예, 트렁크 그 크기 차이가 있는지 한번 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밝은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잘 안 보이는 감이 있긴 하거든요. 지하 주차장이다 보니까 너무 안 보이는데. <laughs> 예, 실내가 너무 어두운 관계로 실외로 예, 이동을 했습니다. 일단 좀 차가 지금 많이 지나다니고 있는 상태라서 예, 다소 시끄럽긴 한데요. 그래도 예, 트렁크 안이 이렇게 잘 보이기 때문에 훨씬 더 차량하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많은 짐, 짐을 싣기 위해서 예, 뒷좌석은 최대한 그 구십 도 가까이 직각으로 세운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 뒷좌석부터요. 뒷좌석부터 트렁크 닫는 끝부분까지 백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예, 넓이는요, 예, 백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는요, 한, 아, 짐을 최대한 높이까지 실을 수 있는 그 문이 뒤에 유리창 문이 닫히는 부분까지 길이는요, 한 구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일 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캠핑용 릴렉스 체어를 실었을 때 한 이 정도 예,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 그리고 예, 세로로 실, 세로로 싣게 되면 예, 겨우 하나 조금 더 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중간 부분에 릴렉스 체어를 싣게 되면은 이게 바퀴가 있어 가지고 붕 떠버리는 현상이 있거든요. 쏘렌토의 숨겨진 공간을 확인해 보면은 예, 이렇게 공구함이 있습니다. 예, 공구함이 있는데 보통 청소도구를 많이 여기다 넣기도 하는데, 예, 그거 말고도 뭐 캠핑용 뭐 간단한 뭐 팩이랄지 이런 걸 넣게 되면은 예, 사용할 때 좋을 것 같고요.
예, 높이 같은 경우는 지금 예, 입구 쪽 높이하고 지금 이거 보면은 이쪽 안쪽 높이는 좀 다르거든요. 예, 안쪽 높이를 한번 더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예, 안쪽 높이를 측정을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 가지고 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더 높, 높은 것 같긴 한데요. 예, 예전에 산타페 리뷰할 때는 안 했던 건데, 예, 차량을 한번 앞으로 차량을 한번 앞으로 당겨 보게 되면은 사람이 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은 보통 저는 이제 아이와 함께 캠핑을 다니기 때문에 이 카시트 하나 정도 싣고 나서 뒷좌석을 좀 앞으로 당기게 되면은, 최대한 당기게 되면은 한 백, 백삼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지금 공간이 더 확보가 되거든요. 저처럼 카시트를 사용한 사람들은 이렇게 앞좌, 뒷좌석을 예, 최대한 앞으로 당겨가지고 카시트 공간만 확보하고 이게 트렁크 공간을 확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예, 이 차량 자체도 좀 산타페와 마찬가지로 지금 칠 인승으로 시작된 차량입니다. 한번 그 칠 인승에서 사람이 앉았, 앉을 만한 제삼 열에서 사람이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얼마나 확보가 되는지 한번 이 길이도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성인 남자입니다. 성인 남자 지금 한 제가 한 칠십육에 한 팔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예, 이렇게, 이렇게 앉을 수 있거든요. 가족 단위로 여행을 가다 보면, 예, 아이들은 보통 이 열에 지금 카시트를 하고, 하고 탑승을 하고, 보통 예, 삼 열에는 이제 부모님들이나 아니면은 뭐 큰 아이들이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앞쪽으로 조금만 더 이 열을 당기게 되면은 좀 더 많은 공간이 확보될 것 같아서, 예, 삼 열에서도 그래도 나름 무리 없이, 예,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거의 뭐 트렁크 공간이라고는 나오지 않거든요. 한 예, 이 정도 공간이 나오게 돼요. 한 사십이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 나오거든요. 예, 칠 인승으로 해버리게 되면은 여행 갈 때, 예, 마트 장보는 물품을 좀 보관해야 할 텐데 살짝 좀 공간이 좀 작은 거를 좀 확인할 수 있거든요. 예, 다른 분이 그 디럭스형 유모차를 실었을 때 어느 정도 공간이 확보되는지 좀 확인을 해주라고 해서 한번 제가 한번 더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요. 유모차 모델은 그 잉글리시리나 트롤로지라는 모델이거든요. 유모차 레이에 싣고 다니는 유모차인데요. 이렇게 이 정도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 예, 공간 자체는 일단 그 가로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세로로 하게 되면은 예, 조금 더 공간이 더 확보되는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미세한 차이가 있긴 한데 팔십팔 리터 차이가 생각보다 예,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트렁크 길이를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제일 처음에 일단 길이는 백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넓이는 예, 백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예, 높이는 칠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의자부터 예, 트렁크 닿는 부분까지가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제가 좋아하는 낚싯대와 그리고 캠핑용